저희가 지금 연패 중이었는데 연패를 끊게 돼서 다행이라고 생각해요. 아무래도 이게 패치가 되면서 메타가 바뀌어가지고 메타에 적응을 잘 못했던 것 같아요. 그때 아무래도 저희 원딜이 고치를 맞아서 상대가 들어오는 각이어가지고 궁이 그렇게 잘 들어갔던 것 같아요. 제 생각에는 저는 쉔이 무상성이라 생각을 안 하기 때문에 잘 모르겠네요. 쉔, 무상성이라고 하시는 거 굉장히 자신감 있으신 분 같은데. 그냥 저희가 계속 한타를 이기게 되어가지고 그게 역전의 가장 큰 요인이라고 생각해요. 그때 이렐리아가 그렇게 셀 줄 몰라가지고 일단 라인을 밀어야 돼가지고 갔는데 서로 맞붙어 보니까 많이 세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좀 당황했어요. 저희 이제 막 연패 끊어가지고 이제 다시 연승해보고 싶기 때문에 무조건 이겨야 되는 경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아직 저희 팀원들 본 사람이 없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네, 일단 응원해주시는 팬분들 감사드리고 다시 이제 좋은 경기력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